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드림시큐리티입니다. 오늘 간회만에 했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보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의 속도가 붙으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죠. 미국은 지금 법안까지 이미 통과가 돼서 관련주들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주가는 좀 꺾이고 있다가 이제 진짜 다시 한번 가줄 건지 하는 이 시점에 이게 더 이상 꺾이지 않을 만한 새 소식이 나와줘야 되겠는데, 지금 드림시큐리티 관련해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호재 두 가지가 나왔어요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, 이걸 공유드리기 전에 좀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불편한 얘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대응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이 자료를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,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강력한 호재 두 가지가 나온 건 맞는데, 이 호재가 준비가 됐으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당연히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, 최대한 많이 모으려고 주가 끌어내리기 시작하겠죠. 이걸 모르고 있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이 정보 공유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. 지금 대부분 다 같은 주제들로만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두 가지 호재가 준비돼 있고 언제, 몇 시에 기사가 나갈지 그 예정일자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. 지금 진짜 이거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우리는 그 날짜 전까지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아홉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리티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상이 그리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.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다 공유를 드릴 건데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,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리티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